안녕하세요. 김현우의 축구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맨체스터 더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경기는 맨유가 홈에서 맨시티를 상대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찝찝한 오심이 있었고 그 부분에 영향이 컸는지 맨시티가 후반전에 짧은 시간 동안 무너지면서 결국 역전당했던 경기였습니다. 어쨌든 포커스가 오심에 대해 집중되긴 했지만 이번 경기는 두 감독의 전술 전쟁이 치열했던 경기였습니다. 경기 스탯을 잠깐 보면 점유율이나 슈팅 기록을 보면 맨시티는 경기를 주도했고 맨유는 효율적으로 경기를 운영했는데요. 두 감독은 각자의 방식으로 주도하면서 색깔을 굉장히 잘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에서는 맨유의 공격 전개 방식과 수비 방식을 짚어보고 맨시티는 준비했던 전술은 어떤 부분이었고 어떤 부분을 공략하고자 했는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맨유는 공격을 전개했던 상황을 보면 4-2-3-1 형태로 위치하는데요. 대부분 상황에서 후방에 3명의 선수를 위치하게 만드는데 카세미로가 센터백 사이에 꼈다고 가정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치할 때 풀백 중 한 명은 좁히면서 이선 쪽에 가깝게 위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카세미로가 내려가고 프레드가 왼쪽에 위치하고 에릭센도 어느 정도 내려왔는데요. 이럴 때 풀백이 반대편 위치하게 되면 프리한 공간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공간이 생기게 되는 과정을 보면 맨시티가 4-4-2처럼 위치할 때 홀란드와 더브라위너는 백 쓰리로 변칙적으로 만들어질 때 볼이 위치하는 측면에 두 선수를 먼저 잡았는데요. 이렇게 잡으면서도 데헤아에게 볼이 이동하면 데헤아는 킥이 불안하기 때문에 압박하기 시작하고 반대편 윙어도 센터백에게 붙으면서 백 쓰리를 같이 견제했기 때문에 반대편 풀백이 어느 정도 공간에 위치할 수 있었습니다. 포든, 실바, 로드리도 풀백과 카세미루, 에릭센이나 프레드를 신경 쓰기 때문에 맨시티가 전방 압박을 하면서도 수적으로 밀리는 상황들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적으로 밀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수비 라인도 전진하게 되면 후방 공간에 대한 위험도 있기 때문에 많은 공간을 두면서도 시티의 수비수들은 섣불리 전진하기 어려웠습니다. 때문에 맨유는 후방에서 아기자기하게 풀기보다 데헤아가 길게 측면이나 가운데는 상관없이 보내주고 마샬이 내려와서 한 번에 몸이 오픈된 선수한테 주면서 압박을 푸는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이후 에릭센이나 프레드가 볼을 받는 이 순간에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은 최대한 전방으로 침투하고 절대 뒤에 있는 선수도 뒤처지지 않았는데요. 공격수 외에도 공격이 전개되는 측면의 풀백은 측면에서 빠르게 오버래핑하고 반대편 풀백은 안으로 좁히도록 오버래핑하면서 공격하는 타이밍의 간격이 벌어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 움직임이 중요한 이유는 만약 역습 상황에서 팀이 전개를 하는데 패스한 선수가 뒤에 처지는 건 역습 타이밍을 패스하고 쫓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다른 선수까지 가만히 있고 역습만 나가게 되면 앞에서 고립되기 쉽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들은 맨유가 중요하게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턴하흐가 오기 전까지도 맨유는 역습 상황이 고립되는 상황들을 많았는데 최대한 역습을 전개하면서 풀백과 가운데 위치할 선수도 빠르게 전진해주면서 지속적으로 5대3에서 4 상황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상황들을 볼 수 있는데 카세미루가 센터백 라인에 끼고 역삼각형 중원을 볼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맨시티는 홀란이 바란 쪽부터 시작해 압박하기 시작하면서 더브라이너가 데헤아를 압박할 때 4-4-2가 만들어지고 로드리는 에릭센을 견제하면서 프레드를 센터백이 전진해서 견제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볼이 마샬한테 넘어왔을 때 말라시아를 보게 되면 안쪽으로 좁히면서 프레드와 같이 넓게 위치할 수 있게 되고 래쉬포드는 측면에 위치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에릭센도 앞으로 나가고 말라시아가 뒤에 받쳐주면서 전진했을 때 역삼각형 형태가 유지되는 것도 볼 수 있고, 만약 여기서 마샬이 이 자리에 없이 밑에서 처져 있었다면 들어올 수 있는 루트 자체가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도 보면 측면에서 역삼각형이 만들어져도 지속적으로 가운데 있는 선수가 링크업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5명에서 4명을 상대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전 역습 상황들도 보면 발이 빠른 래쉬포드가 넓은 지역으로 먼저 이동하고 뒤에 마샬과 에릭센이 올라오면서 마샬이 먼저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택을 하고 에릭센이 처지는 선택을 하면서 역삼각형을 만드는 움직임이 최근 맨유 선수들은 전방에서 공격 흐름을 굉장히 잘 이해하면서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이제 맨시티로 넘어가 보면 맨시티는 4-3-3으로 후방에 위치하지만 주로 로드리와 실바가 투볼란치로 위치하고 더브라이너는 자유롭게 움직였습니다. 이때 맨시티가 4-3-3으로 처음에 위치를 잡을 때 맨유는 거의 4-2-3-1 수비 형태를 가져갔는데요. 맨유는 바로 타이트하게 프레싱하기보다 라인을 좀 낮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낮추고 마샬이 주로 센터백을 압박하고 윙어가 풀백을 거치면서 풀백에 가는 패스 경로를 차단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주로 에릭센이 로드리를 견제하면서 맨유가 보여준 압박의 의도는 후방에 위치하는 맨시티 선수들이 볼을 잡을 때마다 바로 주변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할 수 있는 루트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윙어였던 래시포드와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마샬이 센터백 한 명을 압박할 때 남은 센터백에게 붙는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수비 동선을 가져가면서 맨유가 직면한 문제점은 풀백에게 공간이 오픈되는 상황인데요. 제 영상 중에 맨유와 본머스 경기 분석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윙어가 센터백에게 타이트하게 들어가면 측면은 쉽게 열리게 됩니다.
또 프레드와 카세미루는 더브라이너와 실바를 견제하기 때문에 놓고 측면으로 나가기에도 거리도 멀고 하프 스페이스라는 중요한 공간을 노출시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측면을 열고 풀백에 전진하면 사이 공간으로 쉽게 접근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 외에 더 중요한 맨시티의 전술 포인트는 홀란드인데요. 홀란드는 이번 경기에서 heatmap을 참고하면 중원에서 많이 위치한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하프라인 부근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맨유가 1대1로 압박하는 방식을 역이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홀란드를 상대하는 팀들은 두 센터백 간격을 좁힌 형태를 보이는데 바란이나 쇼 중 한 명은 홀란드가 내려갈 때 따라가서 수비라인 간격이 넓어지거나 수비라인의 간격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좁히게 됩니다. 수비라인이 이렇게 바뀌고 경기가 진행될수록 펩은 맨유의 윙어가 풀백을 견제하는 걸 파악하고 풀백을 안쪽으로 좁히게 만들었는데요. 후반전에 주로 이런 움직임이 보이는데 전반전에 윙어와 미드필더 사이 공간에 위치해 압박을 풀어내는 부분에서 펩은 힌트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워커가 주로 이렇게 풀고 나왔을 때 맨시티도 역삼각형 구도를 만들 수 있고 홀란드가 내려오면서 간격이 넓어진 틈을 통해 공격을 전개할 수 있도록 노렸습니다. 이런 상황이 맨시티가 준비한 패턴이 가장 잘 나온 장면인데요. 실바가 내려와서 빌드업을 도와주는데 워커는 미드필더와 윙어 사이에 위치하고 프레드는 더브라이너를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 워커가 볼을 잡고 들어오면 홀란드가 내려오면서 사이 간격이 벌어질 때 침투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좌측면 상황도 보면 칸셀로가 이 사이 공간을 향해 침투하기도 참 좋은 간격이죠. 맨시티는 앞서 말한 움직임 패턴 외에도 윙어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측면을 열어주게 만든다든지 이런 상황처럼 마레즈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더브라이너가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스위칭 움직임을 많이 보이면서 맨유 진영을 공략해야 했습니다. 또 이 득점 장면도 맨시티가 가장 잘 보여준 움직임인데 측면으로 나가면서 선수 끌고 나오고 하프 스페이스 공간 만들면서 들어가는 움직임 등 맨시티가 경기에서는 결국 패배했지만 필드에서 1대1 맨마킹 수비 전술에 대해 할 수 있는 건 정말 다 해봤던 경기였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경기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